3년 전 저는 한 환자를 잃었습니다. 50대 중반, 건강해 보였던 분이었죠. 당뇨 진단을 받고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단 것도 안 먹고 관리 잘하고 있어요. 하지만 1년 후 그분은 급성 신부전으로 쓰러졌고 결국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그분이 매일 드시던 음식들, 건강하다고 믿었던 그 음식들이 조용한 살인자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이런 음식 드시고 계신가요? 아침에 마시는 믹스커피, 점심 식사 후 달콤한 디저트, 저녁에 즐기는 치킨 한 조각? 당뇨 환자에게 이 모든 것은 독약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병원에서도 정확히 알려주지 않는 당뇨를 악화시키는 8가지 음식의 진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10년 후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탁을 점검해 보세요. 사람들은 말한다. 조금 단 게 뭐 어때? 하지만 당뇨 환자에게 그 조금은 독약 한 스푼입니다. 당분이 혈관 속을 파고들 때 인슐린은 필사적으로 그걸 처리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미 지쳐버린 췌장은 더 이상 힘을 낼 수 없습니다. 그리고 혈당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여러분의 몸을 망가뜨립니다. 정제 설탕, 시럽, 케이크와 쿠키, 과일 주스, 탄산음료. 이것들은 모두 당뇨의 조용한 암살자입니다. 이 달콤한 향기 뒤에는 혈관을 썩게 하고 신경을 마비시키며 시력을 잃게 만드는 냉혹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당신이 마시는 그 콜라 한 캔에는 각설탕 10개가 들어있습니다. 과일 주스? 생각보다 더 위험합니다. 섬유질은 빠지고 당분만 농축된 액체 설탕일 뿐입니다. 잠깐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릴게요. 한국인이 가장 많이 먹는 음식은 뭘까요? 네, 바로 흰쌀밥입니다. 하지만 이 흰쌀이 당뇨 환자에게는 속도전의 적이라는 걸 아시나요? 정제된 흰쌀은 먹는 즉시 포도당으로 바뀌어 혈당을 치솟게 만듭니다. 밥심으로 살던 우리 세대는 이제 혈당의 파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흰쌀, 흰밀가루, 흰빵. 그리고 여기에 더해지는 것들. 라면, 떡, 만두, 우동, 국수. 그럼 뭘 먹으라고요? 현미, 귀리, 보리, 통밀빵을 드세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습관. 사람들은 늘 같은 식탁, 같은 메뉴를 고집합니다.
그 익숙함이 바로 당뇨를 붙잡아두는 족쇄입니다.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설탕 대신 꿀을 넣어요. 자연당이니까 괜찮잖아요. 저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왜냐고요? 꿀, 올리고당, 과일 시럽, 코코넛 슈거. 이 모든 것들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당분이기 때문입니다. 천연이라는 말은 마법의 방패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은 천연과 합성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혈당은 오로지 당분의 양과 속도에만 반응할 뿐입니다. 더 큰 함정이 있습니다. 마트에서 무설탕 표시된 가공식품들 보신 적 있으시죠? 그 안에는 말티톨, 소르비톨, 자일리톨 같은 인공 감미료가 숨어 있습니다. 이것들은 장내 미생물을 파괴하고 장염과 복통을 일으키며 인슐린 저항성을 키웁니다. 건강한 척하는 가장 위험한 적들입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바삭한 튀김, 고소한 버터, 풍미 깊은 삼겹살. 입은 행복하지만 혈관은 비명을 지릅니다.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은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결국 당이 혈관에 쌓여서 심근경색, 뇌졸중, 망막증, 이런 무서운 합병증으로 이어집니다. 마가린, 쇼트닝, 크림빵, 도넛, 치킨, 인스턴트 라면, 햄버거. 당뇨 환자의 몸속에서 이 지방들은 느리게, 그러나 확실히 독을 번지게 합니다. 한 번쯤이야. 이 생각이 바로 시작입니다. 돌이킬 수 없는 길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는 단 걸 안 먹으니까 괜찮아요. 하지만 소금도 또 다른 살인자입니다. 짜게 먹으면 혈압이 상승합니다. 혈압이 오르면 혈관이 딱딱해집니다. 그 딱딱한 혈관 안에서 당은 더 치명적으로 작용합니다. 이게 바로 당뇨와 고혈압이 쌍둥이 질병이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짠 국물, 김치, 젓갈, 라면, 스프, 가공햄, 치즈, 피클. 소금은 숨어서 신장을 공격하고 결국 당뇨성 신부전이라는 벼랑 끝으로 여러분을 밀어넣습니다. 신부전이 오면 일주일에 3번 투석을 받아야 합니다. 평생 동안. 편리함은 늘 대가를 요구합니다. 냉동식품, 즉석밥, 햄과 소시지, 피자, 컵라면. 이 모든 편리한 음식들은 가공의 늪 속에 잠들어 있습니다. 가공식품에는 나트륨, 포화지방, 감미료, 방부제가 조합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은 마치 폭탄의 회로처럼 당뇨 환자의 몸속에서 하나씩 불을 붙입니다. 충격적인 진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심지어 건강간식이라고 포장된 견과믹스나 요거트도 설탕과 향료로 가득 차 있습니다. 뒷면의 성분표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읽을 수 없는 화학물질 이름들로 가득합니다. 음식은 더 이상 음식이 아닙니다. 상품이 되었을 뿐입니다. 술 한 잔쯤이야. 커피는 당이 없잖아요. 이 말들 정말 위험합니다. 술은 간의 포도당 조절 기능을 완전히 마비시킵니다. 당뇨약을 먹고 술을 마시면 저혈당 쇼크로 쓰러질 수 있습니다. 응급실에 실려가는 당뇨 환자 중 상당수가 바로 이 케이스입니다. 그럼 커피는 어떨까요? 블랙커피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믹스커피는 설탕 덩어리입니다. 프림 속 트랜스 지방은 혈관을 조용히 막습니다. 스타벅스 프라푸치노 한 잔? 거기엔 각설탕 15개가 들어있습니다. 술과 커피의 진짜 문제는 중독성입니다. 몸이 아니라 감정이 그 맛을 찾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끊기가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 당뇨병은 단순한 혈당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삶의 방식이 망가진 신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편의점에서, 식탁 위에서, 카페 한쪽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천천히 자신을 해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음식은 동시에 독이자 약입니다. 당뇨를 악화시키는 음식을 끊는 순간 여러분의 몸은 즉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혈당은 내려가고 염증은 줄며 피로가 사라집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먹고 있습니까? 그 한 끼의 선택이 당신의 내일을 결정합니다. 당신의 숟가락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입맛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당뇨는 고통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 경고에 귀 기울이세요. 당신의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가 꼭 먹어야 할 최고의 음식 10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